영혼의 등대. 영혼의 등대 오늘 이 시간에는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하늘에서 쫓겨나 이 땅에 내려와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은밀하게 개입하여 많은 고통과 재난을 가져다 줍니다. 마귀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신앙을 파괴하기 위해서 온갖 일을 다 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존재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귀가 존재하는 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마귀의 유혹과 공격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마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풍요를 빼앗아가고 삶의 환희와 행복을 빼앗아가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침체시키고 그들의 영혼을 어둡게 만듭니다. 마귀는 강도요 절도이기에 그들은 아름다운 사랑과 우정을 나누었던 인간관계를 파괴하며 분노와 미움과 원망의 삶을 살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지럽혀 은혜를 소멸시킵니다. 그러므로 이 마귀를 처리하지 않는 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행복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아는 만큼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마귀의 존재를 잘 알지 못하고 안다 할지라도 피상적으로 알 뿐입니다. 오늘은 마귀의 공격을 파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마귀의 공격을 파쇄하기 위해서 첫째, 마귀의 존재를 알아야 합니다. 마귀는 본래 하나님 나라의 천사장 루시엘이었습니다. 그것도 가장 아름답게 지음받았던 천사였는데 하나님과 비길이라 하여 쫓겨났습니다. 문제는 이 루시엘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던 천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위협하고 윽박지르는 모습보다 오히려 합리적이고 그럴듯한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하는 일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믿지 못하게 하고 믿는 신자에게는 고통과 재난을 통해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메마르게 하는 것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풍요로운 삶을 살았으며 그러한 풍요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감사했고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의 생일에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그런 욥에게 어느 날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날벼락 같은 고통이 그에게 닥쳐왔습니다. 사방에 대적이 일어나 재물을 빼앗아가고 천재지변이 일어나 자녀들이 다 죽습니다. 갑자기 욥의 전신에 악창이 생겼습니다. 일순간에 모든 것이 날아갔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그 배후에 사단의 존재가 있었고 그 사단의 참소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난리통에 세 명의 친구가 찾아옵니다. 그들이 나누는 대화는 치열한 논쟁입니다. 친구들은 말합니다. 너 죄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이야.
욥은 나 맹세코 그런 일이 없어. 친구들은 너도 인간인데 왜 잘못이었겠느냐, 뭔가 죄가 있겠지. 욥은 그러지 마라, 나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싸움을 벌이다 나중에는 인신공격을 하지만 배후에 악한 영의 존재에 대해 일체 언급이 없습니다. 결국 그들은 위로하러 왔지만 위로가 아니라 상처만 주었고 마귀의 폭격을 맞는 꼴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배후에 마귀의 공격을 깨닫고 그 공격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대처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오늘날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 안에서 말로 상처를 주고 상처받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불교인이 절간에서 상처받는 일보다, 천주교인들이 성당에서 상처받는 일보다 기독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상처받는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솔직히 불교 신자나 천주교 신자는 사실 마귀 뱃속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마귀가 굳이 그들을 건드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마귀의 수하에서 빠져나온 자들입니다. 그러니 마귀의 집요한 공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다툼과 미움과 시기와 이간의 배후에 이 마귀가 있다는 것을 알고 마귀의 공격을 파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귀의 공격을 파쇄하려면 둘째, 마귀의, 마귀를 향하여 명령하여 쫓아내야 합니다. 구약시대는 탄원 기도만 했습니다. 욥이나 다윗이나 이들은 다 구약시대 사람들입니다. 구약시대는 악한 영을 쫓아내는 권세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기도를 보면 눈물로 호소하는 탄원 기도만 했을 뿐 마귀를 물리치는 명령 기도나 대적 기도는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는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이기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으니 마귀와 귀신의 존재가 어둠 속에 드러나지 않았고 숨어 있었고 또 쫓아낼 권세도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구약시대는 그저 탄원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시대는 명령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치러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심령 가운데 임한 우리에게 마귀를 제어할 권세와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기에 그 권세를 가지고 명령해야 합니다. 더 이상 마귀에게 당하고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기도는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하소연하는 격입니다. 우리에게 명령하고 제어할 권세가 주어졌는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울고 불며 탄원하는 것은 우스운 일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자식의 문제로 하나님 앞에 나와 비통하게 탄원합니다. 주여, 우리 자식 속에 있는 악한 영을 쫓아내 주시옵소서. 이것은 마치 옆에서 귀신이 목을 잡고 조롱하고 있는데 비통하게 울부짖는 것과 같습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마귀가 모기가 앵앵거리며 귀찮게 구는데 온갖 청승스러운 목소리로 오 주님, 가려워 죽을 것 같아요. 이 모기를 쫓아내 주시옵소서. 이 얼마나 웃기는 모습입니까? 손에 들린 모기채로 잡든지 아니면 에프킬라로 뿌리면 될 일인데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세로 마귀를 향하여 명령하여 쫓아내야 합니다. 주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저주하셨을 때 무화과나무는 즉시로 말라버렸습니다. 주님은 간구한 것이 아니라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놀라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보고 오 주님, 이 사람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는 뛰어서서 걸으며 성전으로 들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명령기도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는 증거이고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가 주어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일그러진 모든 부분들을 향하여 명령해야 합니다. 부디 여러분의 삶 속에 파고들어와 넘어뜨리는 이 마귀를 파쇄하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의 등대 지금까지 대구시 달서구 월곡로에 위치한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대구 지역번호 공오삼 육삼육 사구사사 번 대구열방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